発生レンズがはな 우주 나고. なんだにか

임무가 끝나면 다 같이 축하하도록 하자. 시간 다 됐어요. 슬슬 출발할게. 조준하고. 미션 완수. 아이즈라니와 빵! 빵! 이제 충분해요. ラブ

完璧な勝利だ。みんなお疲れ様。 와주러왔어 아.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긴 강과 무수한 산봉우리, 드넓은 황야와 고성, 눈에 역력하구나. 가에드 켓라 고지소

だあるかな喜んで <laughs> 完璧な勝利だみんなお疲れ様 출발할게요 내차례힘덤을타는다 꺽인 모래에 가라앉고. 큰 뜻은 아직도 실현되지 않아 여기에요 내 꺽인 창 모래에 가라앉고. 큰 뜻은 아직도 실현되지 예이! 정 목표까지 인적생! 내 책의 한을 한마디 말에 담는다 큰 그릇이란 그리해야 하는니내 전쟁터에 쌓인 한 언제쯤 흩어질까 장이 가득 차도 뜻이 전부 이어진대도 그대는 교만하지 말지어다 그래도 칭찬할 건 칭찬해야겠지 잘했어

ロパブ勝った戦場では戦士ミラーの攻撃なんて効かない いけ